평생을 안고 다니던 그 무거운 것을 내려놓는데 꼭 3일이면 충분하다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매일 밤 침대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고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마음이 찰렁 내려앉는 경험들. 혹은 하루 종일 누군가의 말을 되새기며 내가 뭔가 놓친 건 아닐까 불안해하는 모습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응원이 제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억 명의 사람들이 그 안에서 위로를 찾아온 6글자 옴마니반메훔이라는 진언에 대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으로 살고 있을까요? 한 분이 있습니다. 50대 중반. 회사에서 중간 자리를 맡고 있는 분입니다. 아침을 열 때부터 휴대폰을 집어들고 메시지들을 확인합니다. 업무, 자녀 문제, 가족의 건강까지 마음이 머물 것이 없습니다. 몸은 자리에 앉아 있는데 생각은 어제의 말싸움으로 돌아가고 내일의 발표를 걱정하고 부모님 건강을 염려합니다. 밤이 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되짚어 봅니다. 뭔가 잘못했을까? 뭔가 빠뜨린 게 있을까? 이런 마음의 상태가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피로함이 찾아옵니다. 그 다음은 불안입니다. 그리고 그 불안이 습관이 되는 순간 우리는 불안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마치 불안이 나를 보호해 줄 것처럼, 마치 계속 걱정해야 대비할 수 있을 것처럼. 그런데 경전의 가르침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고통은 운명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쁜 것도 아니고 하늘이 나를 벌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불안과 집착을 놓지 못하고 계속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뜨거운 숯을 손에 들고 있으면서 손이 파는 것을 세상 탓으로 돌리는 것처럼 집착이 깊을수록 우리는 더 많은 일을 벌입니다. 불안을 느껴서 더 많이 확인하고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통제하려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실제로 더 피곤해지고 관계는 더 멀어지고 몸도 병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벗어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반 하루에 단 10분. 혹은 며칠 동안 바른 선택을 해보는 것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이라는 여섯 글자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진언의 의미를 풀어보겠습니다. 옴은 우주가 울리는 가장 근원적인 울림입니다. 모든 기도와 수행이 태어나는 그 순간의 소리입니다. 마치 절에서 울리는 범종처럼 천지 사이를 울리는 그런 소리입니다.
마니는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보배입니다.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진짜 나의 그 지혜와 자비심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지만 실은 항상 그 안에 있던 것입니다. 반메는 진흙탕 못 속에서도 고개를 들고 피어나는 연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피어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은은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다짐이 성취된다는 의미이고 변화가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글자는 하나의 그림입니다. 흙탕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던 진짜 나의 보배가 피어나는 것입니다. 불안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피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딱 3일만 우리 함께 해보십시다. 3일 동안 변화를 느끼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3일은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시작이니까요. 첫 번째 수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뜬 직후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조용히 누워서 혹은 앉아서 시작해보세요. 먼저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쉬십니다. 이를 3번 반복해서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숨을 정돈합니다. 그리고 나서 입으로 아주 천천히 시작합니다. 옴, 마니, 반메, 꿈 한 글자. 한 글자를 마음에 스며들 때까지 깊이 있게 말합니다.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조자를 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한 소리 한 소리가 마음속에 흔적을 남기도록 천천히입니다. 10번 혹은 20번 또는 100번 정도 반복합니다. 시간이 있다면 15분까지도 좋습니다. 하지만 바쁘시다면 3분, 5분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그 순간 마음이 진언 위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옴, 마이 반메, 품의 마음에 울려 퍼질 때 불안은 잠깐 멈춥니다. 집착도 잠깐 내려놓아집니다. 그 순간 진짜 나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 첫 분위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3일이 지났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건 아닙니다. 여전히 업무 스트레스가 있고 가족 문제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다릅니다. 마음의 침대에 누웠을 때 마음이 조금 더 가볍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그 철렁한 감각이 조금 덜합니다. 작은 변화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남겨질 때 사람은 달라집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실 두 가지 더 있습니다. 감정이 흔들릴 때 순간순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저녁 시간에 마음을 정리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내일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금은 이 첫 번째 수행법만 꾸준히 해보세요. 자이 모여 30일이 되고 30일이 모여 인생이 바뀝니다. 옴, 마니반메훔. 지금 당신은 3일을 함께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둘째 날, 셋째 날이 되면 조금씩 무언가가 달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그 무거움이 조금 덜합니다. 밤이 되어도 머리가 빙글거리는 것이 한 박자 늦습니다. 작은 변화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내 마음이 조금 더 나에게 귀 기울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시험은 지금부터입니다. 왜냐하면 3일을 지내는 동안에도 여전히 화가 나는 날이 있고 여전히 불안이 치밀어 오르는 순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뜻하지 않은 소식 하나, 내가 실수한 일 하나가 마음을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아, 이것도 안 되는군. 결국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군. 그리고는 손을 놓아 버립니다. 하지만 그 손을 놓는 순간 고통은 더 깊어집니다. 불안은 더 커집니다. 혼자라는 감각이 더욱 짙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수행은 모든 감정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수행은 나를 돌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나는 내 자신을 외면하지 않는다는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 두 번째 실천법이 있습니다. 화가 목까지 차올랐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가 당신을 무심코 상처 주었을 때, 혹은 내가 한 말이 되돌아왔을 때 그 억울함. 아니면 갑자기 불안이 가슴을 조이는 순간 밤중에 깨어났을 때 그 답답함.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대부분 그 감정을 따라갑니다. 화나면 분노에 휩쓸리고 억울하면 그 억울함을 자꾸 되짚어 봅니다. 불안하면 그 불안을 쫓기 시작합니다. 마치 번들거리는 무언가에 끌려가듯이 그때 당신은 잠깐만 멈출 수 있습니다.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한 번, 이 번, 셋, 그리고 마음속으로 속삭이듯 세 번만 염하세요. 옴마니반메 옴마니반메 옴마니반메. 5초에서 10초 정도의 짧은 시간입니다. 그 세 번을 마친 뒤 무언가가 바뀌어 있을 겁니다. 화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불안이 완벽하게 증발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한 발 물러나게 됩니다. 마치 카메라가 피사체에서 멀어지듯이 그 감정을 보는 거리가 생깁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이 화났구나.
지금 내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당신은 그 감정의 주인이 되는 대신 그 감정을 지켜보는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에 휘말려서 마치 물에 빠진 사람처럼 발버둥을 칩니다. 감정이 일어나는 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바라보는 거리감을 가질 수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물에 빠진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물가에 앉아 물을 보는 사람이 됩니다. 세 번의 염불이 주는 것은 그것입니다. 거리감, 여유, 그리고 내 자신을 대할 수 있는 자비입니다. 짜증나는 일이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갑자기 부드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당신이 그 짜증을 그대로 따라가지 않는 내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화났다는 것을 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수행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는 이를 마음 챙김이라고 합니다. 알아차림입니다. 나는 지금 이 감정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당신은 그 감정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조금 물러서 있습니다. 관찰자의 위치로 돌아서 있습니다. 그리고 옴마니반메훔을 3번염할 때 그 알아차림이 한층 더 깊어집니다. 마치 흐릿한 거울이 닦여지듯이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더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치유의 시작입니다. 이제 세 번째 실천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잠들기 직전입니다. 침대에 누워 있어도 좋고 베개에 기대 앉아 있어도 좋습니다. 조용한 환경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눈을 천천히 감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떠올려 봅니다. 어떤 하루였나요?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당신은 계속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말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잠깐이라도 쉴 수 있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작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이제 그것들에 감사해 봅시다. 오늘 살 수 있게 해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합니다. 내가 먹을 밥이 있게 해주신 분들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나를 돌봐주시는 분들, 함께 있어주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깊게 염하기 시작합니다. 옴마니반메훔 한 글자 한 글자가 당신의 감사와 함께 우주로 흘러갑니다. 옴마니반메훔 당신의 가족들.
당신과 인연을 맺은 모든 사람들이 편안해지기를 옴마니반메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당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포함해서 옴마니반메훔 모든 생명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마음의 평화를 얻기를 빈다. 옴마니반메훔 이렇게 5분 10분을 반복하면서 당신은 서서히 잠의 나라로 가게 됩니다. 깊고 고요한 잠입니다. 그 첫 분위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3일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 철렁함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낮에 누군가가 무심코 한 말에 상처는 받지만 이제는 그것을 혼자 곱씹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 세 번을 염하고는 다시 일어섭니다. 밤에 누웠을 때 뜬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감사함을 느끼며 염불하다 보니 어느새 잠이 깊어져 있습니다. 표정도 달라졌습니다. 입꼬리가 조금 올라가 있습니다. 별것 아닌 일에 눈살을 찌푸리지 않습니다. 인생이 하루아침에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조금씩 풀려가는 그것입니다. 무언가가 당신 안에서 천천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평생을 올감했던 그것이 혹시 당신이 생각하기로 이 3일만 하면 되는 것이라고 여기신다면 그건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단 3일만 해보자고 말씀드린 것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지지작의 진입 장벽을 낮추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원은 다릅니다. 그 사흘 계기로 이것이 당신의 평생 습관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오래 자신을 외면했습니까? 얼마나 오래 불안을 참으며 살아왔습니까? 그렇다면 이 제3일이라도 진심으로 자신을 돌본 시간이 있었는지를 물어보십시오. 자신에게. 당신은 돌볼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옴마니반메훔이라는 여섯 글자가 당신의 삶 속에 자비의 빛처럼 비추어 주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불안은 여전히 찾아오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원망스러운 일들은 여전히 일어나지만 당신이 그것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불안 대신 평화가, 원망 대신 감사가 조금씩 당신의 마음의 자리를 바꾸어 앉을 것입니다. 당신의 부모님이 건강하고 편안하기를, 당신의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당신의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따뜻함을 느끼기를. 옴마니반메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3일 수행을 해보신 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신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테니까요. 오늘도 옴마니반메훔의 자비로운 빛 속에서 편안하고 평온한 길을 걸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